요술쟁이님들 안녕하세요. 요사장입니다. 저 최근에 유튜브에서 굉장히 핫한 어, 그런 컨텐츠가 있죠. 집에서들 많이들 또 이렇게 시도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커피 사백 번 저어서 맞, 맞나? 커피를 사백 번, 뭐 사백 회 이상이라고 하는데 저도 몇 번 봤거든요. 달고나 커피 만들기 컨텐츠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사장티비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방법이 커피 그 가루에다가 뭐 설탕, 그 다음에 뜨거운 물 해가지고 엄청 젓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손목이랑 어깨가 많이 안 좋아서 제가 직접 하지는 않고 이제 시-, 어, 시범조교 피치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키를 대고 있어.
어, 근데 또 손목이 너가 더 안 좋지 않아? 넌 수술했잖아.
자, 여러분들의 여론에 맡기겠어요. 저는 다른 말 하지 않겠습니다.
아, 피치가 저를 위해서 그리고 요술쟁이님들을 위해서 달고나 커피를 어, 또 직접 한번 열심히 저어서 만들어 본다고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횟수를 재야 되나? 몇 번 하는지?
근데 잴 수가 있을까? 보통 사백 번이라고 말하는데 천 번 이상이라고 하시더라고. 최근에 카페를 자주 안 가는데 집에서 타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이 커피가. 그래서 저는 요걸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여섯 봉. 자, 좀 양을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하시는 건데 좀 가늠하시기 편하게끔 요런 더블 샷잔에다가 더블 스트레이트에다가 해볼게요.
더블 스트레이트.
안 돼. 설탕을 동일하게 부어줄 거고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커피 본연의 맛이 좀 진하기 때문에 이제 하시면서 설탕이나 물을 조금 더 추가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요렇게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넣도록 할게요. 커피가 처음에는 잘 녹을 수 있게끔 한 방향으로 저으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 저는 상황 따라서 한 방향으로 젓고 아니면 반대쪽으로도 저어볼게요. 팔이 굉장히 아플 것 같아서.
근데 이게 대부분 숫자를 세다가 못 세더라고. 계속 헷갈려, 헷갈려하고 셌던 숫자 다시 세고 이거를 하면서 모든 분들이 하는 얘기가 동일한 게 처음에 왜 저렇게 하지라고 했는데 괜히 시작했다라는 생각이 드는구나. 음, 괜히 얘기를 했구나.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색깔이?
근데 이게 거품기를 쓰면 안 되는 거야?
아니, 원래는 거품기를 쓰는데 편안하게 하는 방법은 거품기를 쓰는 거고, 이제 원래 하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손으로 젓는다라는 거지.
음.
거품기 쓰면은 솔직히 다른 칵테일들, 계란 들어가는 칵테일들도 그렇고 훨씬 편하잖아요.
음.
내 팔 못 쓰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노란색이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 입 다물라.
근데 아직까지는 커피색이네. 블랙 커피.
이쯤에 설탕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있어봐. 색깔, 색깔 변하고 있지 않아? 봐봐.
음, 음,
아까랑은 좀 다르지? 이게 일, 이 커피가 다른 커피 그 맥심? 이런 거에 비해서 조금 더 진한가 봐요.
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해가지고 얼마나 맛있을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거품기 사용하세요. 하실 거면 그냥 간편하게 거품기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색깔이 여러분 또 변했어요.
음, 음,
보이시죠? 보세요 여러분들, 아까보다 또 밝아졌죠? 이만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더 해야 돼?
음. 노래지던데 완전히? 얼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laughs> 내 의지랑은 상관없어. 여러분들 사드시거나 거품기를 사용하시거나. 보이시나요?
사백 번이 아니라 사천 번 아니야 이거?
응. 맞아, 다들 그렇게 시작을 해. 여러분들이 이거 누가 만들었나요? 이게 왜 유명해진 거죠, 갑자기? 커피 냄새에 취할 것 같아.
오늘 하루 종일 커피 먹고 싶다고 했잖아.
그 커피가 이 커피가 아닌 것 같아.
그래.
맛볼래 한번? 이쯤에서?
응?
이쯤에서 한번 맛볼래?
너 먼저 맛봐봐.
음!
맛있어?
오, 왜 다 맛없다고 하지 이거를?
나 한 번만 맛봐도 돼?
응.
맛있다.
그지? 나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응. 맛있다. 약간 메가톤바 먹는 기분.
메가톤은 카라멜이잖아.
어, 약간 카라멜 맛이 나서.
자, 여러분들 막판 스퍼트를 올려서 조금만 더 저어볼게요. 자, 우리 조교 이제 쉬지 말고.
음, 잔, 어떤 잔에다가 할까요?
네, 잔. 근데 너무 크지 않은 잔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 자, 소화가 잘 되는 우유로 준비해주세요. 우유는 여기 냉장고 안에 넣어줬어요.
자, 여러분들, 제주는 곰이 부렸고요. 피치가 굉장히 열심히 한, 제가 얼핏 봤을 때는 대략 오천 번 정도 저은 것 같은데, 오천 번 정도 저어서 만든 달고나 커피 완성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걸로 커피 우유를 넣어가지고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쉽게도 여기는 바기 때문에 old fashion glass에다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음. 요게 lacto-free 우유라고 해서 배앓이를 하지 않는.
음. 유당 불내증이라고 하나? 음.
하나는 술 깐다며.
자, 여기서 피치는 아이리쉬 커피로, 아이리쉬 달고나 커피 칵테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저었던 달고나 커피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음, 예쁘다. 오,
먹음직스럽게.
이게 희한하다.
응?
우유만 들어간 거에는 층이 명확하게 졌고 술이 들어간 거에는 층이 명확하게 안 졌어.
음, 술이랑 섞이는 거야. 자, 요사장이 먹을 커피, 이 달고나 커피는 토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음, 진짜 달고나 냄새가 나. 자, 요사장과 피치 달고나 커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섞어줄게요.
네.
그냥 달고나 커피 한번 먹어봐봐.
내가 생각했, 그러니까 좀 맛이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맛있는데?
음, 살짝 입만 대볼래? 그냥 기본 아이리쉬 커피보다 이게 <laughs> 맛있어.
음.
좀 더 진하고 깊은 맛이야.
맛있는데요? 만약에 피치가 또 해준다고 하면은 저는 너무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어, 진짜 맛있어.
음.
되게 달달하고 대신에 좀 밤에는 먹는 걸 자, 좀 덜 해야 되지 않을까. 커피가 많이 들어가니까 저녁보다는 이제 좀 카페인이 필요한 시간, 오후 시간대 먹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되게 맛있어요. 진짜.
굉장히 달달하고 진하고, 이게 왜냐면은 설탕을 제가 중간에 더 넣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넣은 게 여러분들 걸 보니까 대부분 쓰대.
음.
씁쓸하고 쓰고 떫대.
그치. 커피가 워낙.
어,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들어가면은 좀 약간 씁쓸한 맛이 있을 거라는 얘기가 좀 있어서 그래서 중간에 설탕을 조금 더 넣었거든요. 근데 그게 좀 괜찮지 않았나 싶네요.
음. 집에서 해 드세요.
도전하세요, 여러분. 자, 팔 운동할 수 있습니다.
가게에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짠.
거품기 사용해도요?
거품기 사용하면 되는데 미리 만들어놔야지, 이런 건. 그러면
아, 근데 만들어 놓으면 좀 굳지 않을까요?
굳죠. 그러니까 가게에서 판매 못하죠.